윤석열 대통령이 이 현장을 보고 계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직접 이렇게 메시지가 왔습니다.
윤석열!
자, 여러분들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띄워주세요. 자유와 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새해 첫날부터 추운 날씨에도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이렇게 많이 나와 수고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실시간 생중계 유튜브를 통해 여러분께서 애쓰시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정말 고맙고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추운 날씨에 건강이 상하지 않을까 걱정도 많이 됩니다.
괜찮아요! 괜찮아!
나라의 안팎이 주권 침탈 세력과 반국가 세력의 준동으로 지금 대한민국이 위험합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국가나 당이 주인이 아니라, 다시 읽어요. 두 번 읽어드릴게요. 국가나 당이 주인이 아니라 국민 한 분 한 분이 주인인 자유민주주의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우리 더 힘을 냅시다. 정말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새해 여러분의 건강과 건승을 빌겠습니다. 대통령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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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윤석열!
제가 읽으면서 마음이 울컥해서 말이죠. 연장을 이렇게 여러분들 이게 눈물 나게 대통령을 지키려고 하는 이 현장을 대통령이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보고 계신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자유와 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새해 첫날부터 추운 날씨에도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이렇게 많이 나와 수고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실시간 생중계를 통해서 여러분께서 애쓰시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정말 고맙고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추운 날씨에 건강이 상하지 않을까 걱정도 많이 됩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나라의 안팎이 주권 침탈 세력과 반국가 세력의 준동으로 지금 대한민국이 위험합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윤석열!
국가나 당이 주인이 아니라 국민 한 분 한 분이 주인인 자유민주주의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우리 더 힘을 냅시다. 정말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새해 여러분의 건강과 건승을 빌겠습니다. 대통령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제가 읽으면서 눈물이 앞을 가려갖고 참 힘들었습니다. 예, 여러분들 이 자리에 나와서 이 추운 날 함께 싸우시는 여러분들, 그리고 함께 애쓰시는 유튜브 방송 어, 운영자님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눈물 나게 하고 왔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대통령이 힘을 낼 수 있고 또 대한민국의 미래가 정말 밝아질, 밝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